자, 이 문제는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보다 항상 위쪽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이차 함수가 이렇게 되면은 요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다가 되겠죠. 그러면 둘의 교점이 지금 어떻게 되겠다? 교점이 빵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실근이 있다 없다? 없다. 실근이 없으니까 둘을 합친 2차 방정식 판별식 D는 0보다 어떻겠다? 작겠다. 요 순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3은 마이너스 4k, 아, 4x, 잠시만요. X 마이너스 k제곱 한쪽으로 몰면은 x제곱 마이너스 2k x 플러스 4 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3은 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 2 괄호 k 마이너스 2 괄호 x가 될 겁니다. 그럼 b 제곱하면은 4 괄호 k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 a 1 c는 k 제곱 플러스 3이 될 거고요. 요게 0보다 어떠면 되겠다? 작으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 4 바로 약분 들어가고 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4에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3 0보다 작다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k제곱 사라지고요. 마이너스 4k 그 다음에 1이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1. 그래서 k는 4분의 1보다 어떻겠다? 크겠다. 이렇게 되면 되는데 정수 k의 최소값이라고 했습니다. 이거를 만족하는 정수 k, 최소값 정수 k니까 결국에는 몇이라고 이야기하면 되겠다? 1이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습니다.